깨라 깨. 인수아. 6시 다 됐어.
5시?
6시 다 됐어.
응.
아침 하자마자 혈당 체크. 자, 내가 먼저 해볼게. 케어센스 N인데 이게 조금 다른 것보다 좀 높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아, 이게?
공복 혈당은 100 이하로 관리할 것. 두 번째 손가락. 아, 할 때마다
지금 됐네. 되겠다.
됐어. 이게 뚝 소리 나면 되는 거야.
그래?
95. 완전 정상이네요.
시계 쓰려는데.
됐어.
응, 됐다, 됐다. 많이 나왔다. 여기. 된 거야? 83인데?
83? 완전 정상이네.
내가 엄청 좋아하네. 오늘은 나가서 좀 먹어볼까? 아침을? 아침밥 하기가 싫으네.
그러자고. 그러자고. 여기 가까운 데 가서 먹고서 잠깐만 요거 하고
응, 응. 오늘은 좀 건강에 좋은 걸로 다 먹어볼까? 청국장 어때?
청국장 먹자.
청국장? 괜찮니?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나 청국장 좋아하니까. 갑시다.
갑시다.
아유, 벌써 아침에 일하시는 분이 지나가시네.
여기서 식사하시고 아파트 건설 현장 가시는 분이신가 봐요.
아우, 벌써 아침에 자전거 타시는 분이 계셔. 새벽같이.
여기 운동하기 좋아요.
아이고, 밖에 나오니까 엄청 추우네. 썰렁하네, 오늘.
못 모르고 처음 나와봐서 그래요.
날씨가
<laughs>
16도라고 하던데 쌀쌀하네. 해가.
16도.
예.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금계곡.
노란색이 아주 이쁘네. 기분을 업시키네.
저기 아파트가 막 들어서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도 아파트가 지금 계획되어 있는데 그거만 되면 우린 대박이네 그냥.
<laughs> 인생 성공인가? <laughs> 내가 먹어본 것 중에서 가장 고급지고서 냄새 안 나고 좋더라고.
강화에 뭐 청국장 하는 데가 또 있나?
아, 그럼 있지.
아, 저기 위에 국화리도 있더라고. 응.
국가리도 있고 저기 선원면 어디도 있고 뭐 여러 군데지. 청국장은 많이들 하니까 전국을 이렇게 먹어봐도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청국장은.
응. 나도 그래요.
<laughs> 동의 하나?
아, 동의.
<laughs>
자, 그래서 아침 일찍 가는 거지 뭐. 야, 이뻐.
<laughs> 어쩐 일로? 어휴. 좋다. 이렇게 뽑아야 되나? <laughs> 빵긋빵긋.
지친다 지쳐.
빨리 와. 얼른 가자. 맛있는 거 먹으러. <laughs> 빨리 와.
갑시다. 움직여.
어휴, 이제 힘이 나나 보네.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빨라.
저기도 아주 그림 같은 분들이 계시네.
<laughs> 우리 같은 한 쌍?
응? 응.
<laughs> 좋네요. 보기 좋아.
아, 거의 다 왔네. 저기 보이긴 보여.
다 왔어요. 아, 어제 저녁밥을 일찍 먹었더니 배고프네. 아, 빨리 가야지.
저기 옆에 아침에도 동태탕 하나? 만약에 동태탕 하면은 동태탕으로 메뉴를 바꿀까?
아닌데.
싫어?
<laughs> 난 청국장이 좋은데? 청국장 먹자. 오늘은 아침이니까 청국장 먹어. 점심 저녁에는 동태탕 먹고. 어때?
글쎄, 가서 한번.
넘어옵니까?
응?
넘어와? 청국장 넘어와? 어떻게?
근데 청국장 먹으면은 밥을 많이 먹어야 돼서 내가 당이 좀 안 좋잖아.
아, 콩을 많이 먹으면 되잖아. 다 콩이야. 청국장이. 두부로 다 돼 있고.
밥도 비벼야 되잖아. 밥도 비벼야 되니까.
아, 동태탕은 뭐 밥 안 비비나?
고기가 있으니까 고기 먹으면 되지.
청국장으로 가.
동태탕으로 가자고.
아, 또 여기서도 또 나뉘네. 청국장이 좋아. 청국장 좋아.
동태탕.
청국장. 저 봐. 불 켜져 있는 거 봐. 절로 오래잖아. <laughs> 안 그래?
안 열었을 것 같아. 동태탕이.
저기 불 켜져 있는 거 봐. 빨리 어서 오세요 하는 거 같잖아.
열었다, 열었어. 동태탕도 열어. 아침 일찍.
저쪽으로 가고 하나는 저쪽, 하나는 이쪽.
따로따로 갈까?
<laughs>
<laughs> 나 이쪽으로 간다. 빠이빠이. 그렇지만 동태탕 나중에 먹읍시다. 그럼 오늘 카드 없어.
결제 능력이 없잖아.
<laughs> 카드 안 가졌어. 좀 아쉽긴 하네.
응.
저쪽으로 가, 끝으로. 여기서 좋아하지?
너무 기분 좋다.
좋아 아니라고.
응, 응.
좋아하지? 좋아?
좋아 아니지. 봐봐. 이거 봐봐. 어딜 봐서 좋아야. 여기 이렇게 시드는 것도 보이고.
그러네.
응.
신기하네.
어휴, 센스 있네.
아침마다 잘라가지고 다 집어넣으시는 분 보네.
<laughs> 항상 이제 꽃을 바꿔주시나 봐.
비빔밥이 8,000원, 시래기국밥이 8,000원. 두 가지만 하나 보네? 두 가지?
네, 이거 두 가지만.
두 가지.
두 가지만 하는데, 강화도에, 그래도 강화도 오시면은 해산물만 먹기는 좀 지겹잖아요. 그러실 때나 아니면 부모님하고 같이 오셨을 때 청국장 여기 오시면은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부모님들이 좋아하는 효도 여행할 때 필요한 맛집입니다. 여기는 제가 여기 살면서 맛있게 먹는 집이니까 한 번씩들 오시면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
예전에 여기가 이제 음식이 깔끔하고 반찬도 좀 깔끔하잖아. 그리고 또 쾌쾌한 냄새 안 나고 상쾌하잖아.
그렇지.
일단 들어오면.
강화도 식당들 중에서도 아주 탑순위? 거기에 속하지. 그리고 아침인데도 워낙에 아시는 분들이 많고 여기 단골 손님이 많아가지고 많잖아. 이 새벽에 7시도 안 돼서.
그러네.
<laughs> 7시도 안 돼서.
테이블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팀, 다섯 팀, 우리까지 다섯 팀이 있어. 아, 배고프다 일단.
지금이 딱 7시네. 우리가 한 7시에서 7시 반 사이에 밥을 먹으니까. 맛있겠다. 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 청국장 안 주고 묵을 줘서.
묵밥이야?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김하고 이렇게 참기름하고는 뭐 안 좋을래야 안 좋을 수 없는 그런 조합이잖아요. 엄청 고소하고 이 묵도 진짜 탱글탱글하니 그 일반적으로 마트에서 사는 뭐 그런 묵이 아니야.
이거 미리 먹는 거야? 아니면 같이 먹는 거 아니었나?
근데 나는 이것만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모기가 있나? 어우. 아, 저기 물렸어.
왜? 물렸어?
됐지?
강화도 순무.
어우, 일찍 나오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밥 모자라면 더 드세요.
네. 친절하시구만.
응.
벌써 포스가 틀려.
물은 셀프인가 봐요. 그냥 물 떠올게요.
반찬도 깔끔하고. 이 순두부하고 같이 섞여 있어. 응?
응. 이게 이 두부도 맛이 달라요. 여기 보면
두부, 콩도 있고. 자, 먹을만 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콩이 많은 청국장이 있거든요. 완전 돼지까지는 않지만 국물은 아주 진국입니다. 이렇게 몽골몽골한 게 정말 맛있어요.
밥의 양을 좀 줄이니까 세상의 낙이 반으로 주는 거 있지. 그렇다고 또 이 밥은, 여러분들이 밥이 설탕이라고 생각하면 아예 많이 틀리지 않습니다. 설탕을 먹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줄였는데, 약간이 아니라 반으로 줄였는데 삶의 낙이 완전히 줄어들더라고요. 그쪽.
같은 것끼리 거기서 살아라 그러고 심어줬더니 꽃이 피더라고요, 어제부터. 그래서 어머니 꽃 피네 그러면서 얼마나 그게 좋아요.
음,
다 주고 가는 게 꽃 피니까.
네, 네.
그렇죠.
근데 어제 엄청 바빴었거든요. 근데 보니까는 한 포기를 캐갔어, 그걸.
어머,
누가 모르는 사람이요?
모르죠. 지금 보니까 없었어.
식당에 온 손님이 그랬겠지.
아이고.
<laughs> 너무 이뻐가지고.
<laughs>
그게 아니,
꽃을 훔쳐가?
어,
꽃은 꺾지 말고 버리지 말고 줍지 말라 그랬는데
여자들은 약간 그게 그 뽑아가면 안 되지.
훔쳐가지도 말아야 되겠다.
안 되는데 이쁘니까 그거를 가져갔나 보다. 세상에.
다 먹었습니까?
다 먹었어요.
한번
맛있어요.
갈까요, 그럼?
네.
<laughs> 예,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laughs> 안녕.
네.
<laughs> 예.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좌우로. 자,
오십견 걸리겠어.
살짝만 해봐.
오. 내가 힘이 더 좋은 거 아니야? 아유, 진짜.
자, 됐어, 됐어. 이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47, 48, 40, 시작.
마녀다. 많아. 쉬운.
고개 돌리고.
발목 돌리고 반대로 왼발
반대로.
반대로 안 돌아가.
안 가?
일로 안 가?
아, 여기 징검다리 건너서 가야지.
아, 귀찮게 그냥 가지. 뭘 여기서 가면 되지.
아, 일로 가, 일로. 여기
그래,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사람 쪽으로 끌어당기기.
아니, 이걸 왜 내 말을 안 듣는 거야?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다시.
자, 이쪽. 한 칸 와야지. 일로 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일로 와.
아이.
<laughs> 가위바위보. 어?
내가 루틴을 알았어.
가위바위보. <laughs> 져주고 만다 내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이기려고, 이기려고, 이기려고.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보.
와우.
아이.
내가 이겼다.
이거 뭔 꽃이야 그게? 망초대? 이거 지난번에 먹었던 거 아니야? 야, 이것도 맛있대.
아, 세상에 나는 이걸 다 먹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 난 망초대까지 먹는 줄은 몰랐어. 못 먹을 게 없나 봐.
그러니까 말이야. 이런 것도 그냥 세상에 널려 있는데 그걸 먹어보니까 또 나름대로 맛이 있어.
우리는 생으로다가 삶아가지고 무쳐 먹었잖아. 근데 요거를 말려가지고 해 먹을 때가 맛있다고 그러더라고 사람들이. 근데 나중에는 요 망초대가 어릴 때 뜯어가지고 말렸다가 이제 건나물로다가 무쳐 먹어야 되겠어. 한번 해보지 뭐.
그거 혹시 저어새 아니야? 뭔 새야 저거?
어머, 이쁘다. 저새는 이게 부리가 동그래요.
야, 이것도 거의 천연기념물 수준의 아름다움인데?
아, 몰라? 강화가 새의 그 지역 갯벌. 새가 유명하잖아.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와. 오휴. 저걸 보다가 저 까마귀 보니까 아주 너무 초라해 보이네. 여기가 간혹 가다가 보면은 저런 양귀비가 있어.
많아요. 양귀비 꽃이 예뻐서 화려해. 많이 있어야지 예쁜데.
떠다니다가 뚝 떨어지는 걸 거예요. 어이구.
양귀비 축제도 하던데? 우리 꽃축제 한번 가요. 꽃축제. 꽃축제 어떻게 생각하나?
어디서 하는데?
수국은 저쪽 공주에서 하더라고요. 그리고 양귀비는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양귀비가 당 현종의 와이프인가? 그렇지? 현종? 응.
정실 부인이야? 아니잖아?
양귀비. 황후는 아닌 것 같다.
응, 비비죠.
귀비니까, 비.
또 이쁜 사람을 데려가는 것 같아.
그거는 뭐, 만고 불변의 진리지.
이쁜 사람만.
그게 저게 다 유전자 때문에 좋은 유전자를 선택하기 위해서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그래서 꽃도 아름답게 하려고 노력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예전에는 그 여자들이 이쁜 거를 추구하고 남자들은 뭐 그냥 남성다움 여기에 반했는데 요즘 남자들이 그렇게 꾸미고 예쁘게 하고 뭐 그 울세라 이런 것도 받고 그러더라고요. 보니까 많이 바뀌었어. 세상이 바뀌었지.
그걸 호모라고 하지, 호모.
<laughs> 꼭 그렇게 해야 되겠어? 아우, 벌레 들어갔나 봐, 코에.
<laughs> 옛날 사람들. 잠깐만, 요거 보고 <laughs> 요거 보고 다시 얘기하자.
이게 요게 건들면 톡 떨어지는 거 있잖아.
야, 진짜
우리 어떤 게 그랬었는데, 여기가 이렇게 나눠졌잖아요.
벌어져서, 야, 정말 대단합니다.
여기가 톡 떨어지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퍼지는 거지, 씨앗이.
옛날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 입에다가 루즈 칠하고 하는 남자들 보면 호모라고 그랬어. 저 호모 새끼. <laughs> 지금은 그러면은 저기 경찰서 갑니다.
지금은 약간 남성 위주의, 그러니까 남성이 쓰는 뭐 크림, 로션, 그리고 이렇게 비비크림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laughs> 경찰서 가요? <laughs>
따로 나뉘어져서 나오더라고, 제품이.
꾸미는 거 좋지.
좀 발라봐, 선크림 같은 거.
<laughs> 아니, 귀찮아가지고 이거 염색하는 것도 정말 싫어해서 생긴 대로 살라고.
푸석푸석하다. <laughs> 머리 염색하면은 이제 여자들이 붙는 거 아니야? 이제 나가는 거 아니야?
내 나이, <laughs> 내 나이.
집 나가면 큰일 난다.
아이고, 참네.
저 아파트가 이제 3억이 넘는데요. 맨 처음에 분양가가 내가 알기로는 2억 6,700인가?
분양가가
이 정도 수준으로다가 알고 있었는데 아파트값 너무 비싼 것 같아.
시골에, 아니, 저게 <clears throat> 분양가가 일반 분양이 3억이 넘는다는 거잖아.
응. 그렇겠지.
예, 조합원 분양은 조금 저렴하고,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이제 조합원 분양할 때 그 금액이고, 이거는 이제 일반 분양할 때.
비싸게, <laughs> 무지하게 비싸네.
세 장 있어야 돼, 세 장.
세 장.
<laughs>
아이고, 우리 애들 어떻게 살까?
그러게. 아, 우리는 그래도 집이라도 한 칸 마련해서 사는데, 근데 요즘 젊은 청년들이 문제지. 하나 좀 물려주게 좀 열심히 좀 살아. <laughs>
아, 나 살기도 바빠. 나 먹기도 바빠. 우리 애들은 또 잘 할 거야.
아유, 그러게.
워낙 독립심이 있어가지고.
우리 즐겁게, 우린 즐겁게 살아야지.
우리만 즐겁게 살면은 다 돼. 걔네들도 알아서 지 각자 뭐 큰 애는 사업한다 그러고 작은 애는 아직 대학생이니까 잘 모르겠지만
응. 야구 보러 간대요.
그놈도 연락 안 하는 거 보면 잘 살고 있는 거지.
<laughs>
연락이 너무 없어요, 이 새끼들.
잘 있는 거요? 그러면 예. <laughs> 끝. <laughs> 문자 종료. 빨리 끊어라 이거지. <laughs> 아들아, 유튜브 영상을 하나 딱 보내주면서 좋아요를 눌러라 <laughs> 이랬어. 그랬더니 눌렀다. <laughs>
<laughs> 끝이야, 그리고?
그게 끝이야.
자식. 많이 컸다, 많이 컸어.
아들,
뭔 꽃인가? 야, 이것도.
이거 약간 크로바 비슷하잖아요.
아, 그러네, 그러네.
응, 크로바 비슷한데 내가 이거 꺾어가지고 집에다가 꽂아놨더니 냄새가 안 좋아. 이거 꺾어가실 <laughs> 생각하지 마세요. <laughs> 냄새가 안 좋더라고요, 별로. 이거 이 패랭이 지가 알아서 나.
야,
저쪽은 더 진한 색깔 분홍.
대단하구만. 모양이 어떻게 저렇게 이루어졌을 수가 있을까?
이 보통 꽃잔디를 많이 심는데 꽃잔디는 수명이 얼마 가지 못해. 꽃을 오래 못 보는데 이 패랭이 꽃은 봄부터 가을까지 계속 펴. 그러니까 만약에 화단 꾸밀 때는 저 패랭이 꽃이 좋더라고.
자, 다 왔으니까 가게 문 열어볼까요?